아, 예. 너무 멀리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까지 많이 오실 줄 몰랐는데 원래 주짓수라는 게 같이 하는 운동이라 예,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밖에서 해보는 건 저도 처음이라 이색적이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아, 이거 너무 많이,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매트로 옮기고 가겠습니다. 경품 스타벅스 상품권 10,000원짜리 20개 있고요. 지금 티본 스테이크 800g짜리 두 덩이씩 3세트 나가고요. 도복 한 15벌, 래시가드 한 8개 이렇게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고 또 DJ도 불러서 우리 또 신명나게 한번 놀아봐야죠. <laughs>
이런 행사를 본 적이 있었어요.
아니 송태모는 미성년자라서.
네, 좀 신경 썼어요. 클럽 이렇게. 예. 저 여기서 간단히 떠서 여기서 가자. 반갑습니다. 오늘 행사 왔습니다. 이거 오디오 들어가나요? 아, 예. 뭐가 창피해? <laughs> 오늘 주짓수 행사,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까오 있게 행사 진행하고 선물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. 예, 많이 받아가시고, 예, 부유하신 분들은 저 좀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예. 경품 어떤 거요? 무조건 접니다.
대회 나가는 것보다 더 떨리는데요. 무대 울렁증 있어갖고 마이크를 잡게 시켜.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라지 선수가 오셨습니다. 즐기고 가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 또 열리면 또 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대표 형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자, 어찌됐든 컨셉 잘 인정해주시고 즐겁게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, 봄스러운 만큼 이렇게 휴가 느낌으로 오신 거니까 주짓수도 이렇게 또 많이 배워가신 것 같고 행복한 하루, 네, 즐거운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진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재미있었는데, 아, 기빨립니다. 제가 제 인싸가 아니라 아싼가 봐요. <laughs> 이제 올라가서 이제 진득하게 술로 다 제가 뭐 제주도에 있는 술은 제가 다 먹기로 해가지고 오늘.
게임 열심히 해서 받은 상품입니다. 컨트롤 코리아 화이팅, 엠베이퍼 화이팅, 예쁘게 입겠습니다.
주짓수 이벤트 역사상 아마 진짜 끝판이 아니었나, 예, 생각이 듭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. 컨트롤 코리아 화이팅!
또 도와주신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진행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다음번에 이제 가을이, 예?
2회 갑니까, 대표님? 2회 갑니까?
가을은 무조건 한번 가야죠.
오케이!
가을 한번 가고. 근데 이거 하는데 머리가 아픈데요?
<laughs> 제가 직접, 예.
누가 해줄 사람 없나 이거?
예. 피스! <laughs>